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TV입니다. 지금 시간은 21년 9월 28일 새벽 1시 20분입니다. 자, 제가 이 퓨얼셀 강의를 하고 나서 지금 주가가 엄청나게 떴죠. 저 같은 경우는 따로 카톡으로 저한테 연락이 오시고 이제 후원해 주시는 분이 몇 분이 있어요. 그분들은 제가 이제 제 생각을 알려드린 거예요. 이걸 사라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근데 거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 영상이 이제 거의 대충 봐도 한 400개 정도 될 건데 거기서 한 10% 정도만 틀리고 나머지 90%는 그대로 적중했어요. 그대로. 이거 참고하시고, 제가 잘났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다 할 수가 있는데 안 하시니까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지금 퓨어셀 미친듯이 뜨고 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제가 알려드릴 부분은 뭐냐면 지금 블룸버그에도 2시간 전에 떴고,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 여러분 2015년에 볼보에 인수가 되었다가 폴스타가 볼보에 인수가 되었다가 2017년에 분리된 회사입니다. 참고적으로 미국의 럭셔리 전기차 브랜드 루시드 모터스가 있으면 스웨덴 럭셔리 전기차 브랜드는 폴스타, 여기 폴스타가 있습니다. 그럼 이 폴스타가 디자인 딱 보더라도 스웨인 디자인 맞죠? 볼보. 딱 봐도 그렇잖아요. 근데 핵심은 뭐냐? 이네들이 이 회사와 SPAC 합병이 된다는 거예요. SPAC 합병. 그럼 우리가 SPAC 관련 대표적인 회사가 뭐죠? 미국 관련주가 루시드 모터스도 있고 로드스타 타운도 있고 그 다음에 니콜라도 있어요. 이런 회사들. 그러면 합병이 되었을 때 대표적으로 니콜라 같은 경우는 주가가 어떻게 떴는지, 로드스타운도 그렇고 딱 보시면 알죠. 몇 배 떴는지. 그 그림이 딱 그려진다는 거죠. 그럼 합병 될까 안 될까요? 저는 합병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다고 제가 투자해 놓은 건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 참고하시고, 이거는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1년 평균값으로 보더라도 지금은 이제 뭐 한 80년 평균 데이터 값을 보더라도 9월 28일이면 이제는 주가가 뜰 시기라고 저는 생각해요. 하지만 이번 주 수요일 날 파월 연준 의장 발언이 있어요. 오전 10시인가 그래요. 제가 조사는 안 해봤는데 여러분들 그 주식 캘린더 그 차트에 보면 다 나와 있잖아요. 언제 뭐 하는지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 변동성은 수, 목, 금입니다. 수, 목, 금. 자, 그 다음 자료 같은 경우는 천연가스 가격이 제가 겨울 되면 엄청나게 오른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지금 영국에서부터 벌써 시작해버렸어요. 영국에서부터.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미국 캘리포니아 항에 몇 달째 그 컨테이너 화물을 내려놨는데 이제는 그걸 운송을 못하고 있다면, 왜 그러냐면 그 운전할 사람이 없대. 자동차 운전할 사람이 없대.
그래서 물류 배송이 너무 느린 거예요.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어떤 외국의 투기 세력들이 미국 투기 세력을 이겨버렸어. 그 내용이에요. 그 내용. 그래서 지금 영국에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선물 시장이 어떻게 되고 있다. 지금 미국의 그 헤지펀드 애들이 엄청난 손실을 보고 있다. 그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자, 얼마나 손실을 봤냐? 2주 동안 1억 3천만 달러 손실을 입고 있다. 그럼 올겨울에는 얼마나 뜰까요? 그거 제가 얼마 전에 강의 다 해놨죠. 참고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캠핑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자료를 보면 부탄가스를 저는 쌓아놓습니다. 쌓아놔. 부탄가스 있잖아요. 캠핑용 부탄가스. 그거를 캠핑 좋아하시는 분은 한 대충 보시고 어차피 폭발 안 하니까, 불로 직접적 가열 안 하면 폭발 안 하니까 내년 한 1월 중순이나 말까지 사용하실 용량을 미리 구입을 해 놓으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생각할 때 지금보다 최소 한 30%에서 40%는 가격이 더 올라갈 거예요. 부탄가스 가격. 당연히 여러분들이 쓰시는 이제 연료값은 당연히 그만큼 더 올라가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스태그플레이션이 온다. 자, 이렇게 참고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 큰 힘이 줍니다. 감사합니다.